매일 아침 화장실에서 양치질을 하는 이분, 이 시간을 그냥 보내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영국 스포츠 의학 저널에 발표된 획기적인 연구는 중년과 노년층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줍니다. 십 초 동안 한 발로 서지 못하는 사람은 앞으로 십 년 내 사망 위험이 팔십사 퍼센트 더 높습니다. 천칠백 명 이상을 칠 년간 추적 관찰한 이 연구는 단순한 균형 능력이 생존과 직결된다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오십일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의 참가자 중 한 발로 십 초를 버티지 못한 사람의 십칠 점 오 퍼센트가 추적 기간 중 사망했습니다. 반면 십 초를 버틴 사람들의 사망률은 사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균형 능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균형은 뇌의 전정계, 시각계, 고유감각계가 통합적으로 작동해야 유지되는 복합적인 신경 기능입니다. 낙상은 노년층에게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세계보건기구 통계에 따르면 낙상으로 인한 사망자는 전 세계적으로 매년 육십팔만 사천 명에 달합니다. 육십 세 이상 성인이 압도적으로 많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더욱 무서운 사실은 낙상 후 고관절 골절을 당한 노년층의 일 년 사망률입니다. 이천십구 년 네이처 사이언티픽 리포트에 발표된 연구는 고관절 골절 수술을 받은 노인이 일반 인구보다 일 년 내 사망할 확률이 삼십사 배 높다고 보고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이미아 에이징 디지털 헬스 저널의 연구는 고관절 골절 후 일 년 사망률이 천칠백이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이 수치는 칠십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 골절 자체보다 더 위험한 것은 이후 찾아오는 활동 감소, 근육 감소, 면역력 저하, 폐렴 등의 합병증입니다. 그렇다면 왜 나이가 들면 균형 능력이 떨어질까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메이요 클리닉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는 나이에 따른 균형 능력 감소를 정량화했습니다. 삼십 대와 사십 대는 한 발로 약 일 분간 버틸 수 있습니다. 오십 대는 약 사십오 초, 칠십 대는 이십육 초로 급격히 감소합니다. 연구팀은 한 발로 서기, 특히 비웃의 다리로 서는 능력이 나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감소하는 신경근육 노화의 지표라고 설명합니다. 균형은 단순히 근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각, 전정계, 체성감각계의 입력이 모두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전정기관의 유모세포가 감소하고 고유감각 수용체의 민감도가 떨어지며 시력도 약해집니다. 소뇌와 기저핵의 신경세포도 감소해 균형 정보의 통합 처리 능력이 저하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균형 능력은 훈련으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노인학 프론티어스에 발표된 연구는 여섯 개월간 균형 훈련을 받은 노년층이 훈련받지 않은 과제에서도 균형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보고합니다. 균형 훈련은 전정계, 신경근육계, 고유감각계에 자극을 주어 뇌의 특정 영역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이는 신경가소성을 활성화해 새로운 신경 경로를 형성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신경근육 훈련이 노년층의 신체 수행 능력에 미치는 효과 연구는 신경근육 훈련이 특히 자세 균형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결론지었습니다. 규칙적인 균형 훈련은 낙상 위험을 이천팔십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균형 훈련은 바로 한 발로 서기입니다. 그리고 이를 일상에 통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양치질 시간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이십삼 번 각 이 분씩 양치질을 한다면 총 사십육 분의 균형 훈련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십 초도 버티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벽이나 세면대를 가볍게 손으로 짚고 시작하세요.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벽 없이 십 초를 버틸 수 있고 이 주 후에는 이십 초, 한 달 후에는 삼십 초 이상 버틸 수 있게 됩니다. 한 발로 서기의 생리학적 메커니즘을 이해하면 더욱 동기부여가 됩니다. 한 발로 서면 몸의 무게 중심이 좁은 지지 기반 위에 놓이게 됩니다. 이는 뇌의 균형 도전 신호를 보냅니다. 소뇌는 즉각적으로 활성화되어 미세한 근육 조정을 시작합니다. 발목, 무릎, 고관절 주변의 수많은 작은 근육들이 초당 수십 번씩 미세하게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몸을 안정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고유감각 수용체가 활성화됩니다. 근육, 힘줄, 관절에 있는 이 수용체들은 신체 부위의 위치와 움직임을 뇌에 전달합니다. 전정기관은 머리의 위치와 움직임을 감지해 균형 정보를 제공합니다. 시각계는 수평선과 주변 물체를 참조해 공간에서의 위치를 파악합니다. 이 모든 정보가 뇌간과 소뇌 대뇌 피질에서 통합 처리되어 균형이 유지됩니다. 규칙적인 한발 서기 훈련은 이러한 신경 경로를 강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노화와 질병 저널에 발표된 리뷰 논문은 균형 운동과 재활이 소뇌 기능을 개선하고 신경학적 질환이 있는 사람들의 균형 문제를 해결한다고 설명합니다. 신경 가소성 덕분에 뇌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연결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균형 훈련은 말 그대로 균형을 담당하는 뇌 영역을 재배선하고 강화합니다. 여섯 개월간의 꾸준한 훈련은 균형뿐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기능, 보행 속도, 반응 시간까지 개선시킵니다. 한 발로 서기를 더욱 효과적으로 만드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째, 눈을 감고 해보세요. 시각 정보를 차단하면 전정계와 고유감각계가 더욱 활성화됩니다. 처음에는 오 초만 해도 좋습니다. 둘째, 양치질하는 손을 바꿔가며 해보세요. 오른손으로 양치할 때는 왼발로, 왼손으로 양치할 때는 오른발로 서세요. 이는 뇌의 교차 활성화를 촉진합니다. 셋째, 부드러운 매트 위에서 해보세요. 불안정한 표면은 균형 도전을 더욱 높여 고유감각 훈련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넷째, 양치질 외에도 설거지할 때, 커피를 끓일 때, 전화 통화할 때 한 발로 서보세요. 일상의 모든 순간이 균형 훈련 기회가 됩니다. 균형 훈련과 함께 영양 섭취도 중요합니다. 신경 건강을 위해 세 가지 핵심 영양소를 챙기세요. 첫째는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디에이치에이는 뇌신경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신경 가소성을 지원합니다. 고등어, 연어, 호두에 풍부합니다. 주 삼 회 이상 섭취하세요. 둘째는 비타민 B군, 특히 비십이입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수초 형성에 필수적이며 말초신경 건강을 유지합니다. 달걀, 우유, 소고기에 풍부합니다. 노년층은 흡수율이 떨어지므로 보충제를 고려하세요. 셋째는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신경 전달과 근육 수축에 필수적입니다. 시금치, 아몬드, 다크 초콜릿에 풍부합니다. 하루 삼십오만 사백 밀리그램 섭취를 목표로 하세요. 첫 번째 레시피는 뇌 건강 폭탄 연어 아보카도 샐러드입니다. 구운 연어 백 그램을 한 입 크기로 자르고 아보카도 반 개를 슬라이스합니다. 시금치, 방울토마토, 호두를 섞고 올리브유와 레몬즙으로 드레싱을 만듭니다. 이 한 접시에는 오메가삼가 약 이 점 오 그램, 비타민 E가 팔 밀리그램, 마그네슘이 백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삼는 신경 가소성을 촉진하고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으로 뇌세포를 보호하며 마그네슘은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합니다. 두 번째 레시피는 신경보호 시금치 달걀 스크램블입니다. 달걀 두 개를 풀고 시금치 한 줌, 다진 마늘, 방울토마토를 넣어 부드럽게 스크램블합니다. 통밀빵과 함께 먹으세요. 이 한 끼에는 비타민 비십이가 약 일 점 이 마이크로그램, 엽산이 백오십 마이크로그램, 콜린이 이백오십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수초를 형성하고 엽산은 디엔에이 합성을 돕고 콜린은 신경전달물질 아세틸콜린의 전구체입니다. 세 번째 레시피는 균형 지원 검은콩 브로콜리 볶음입니다. 검은콩 일 컵을 삶아 준비하고 브로콜리를 데칩니다. 마늘과 함께 올리브유에 볶고 참깨를 뿌립니다. 이 한 접시에는 마그네슘이 약 백팔십 밀리그램, 칼슘이 백오십 밀리그램, 단백질이 십오 그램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그네슘과 칼슘은 신경근육 기능을 지원하고 단백질은 근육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이제 칠 일 실천 계획을 소개합니다. 일 일차 현재 균형 능력을 평가하세요. 벽 옆에 서서 한 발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측정합니다. 좌우 다리 모두 해보고 시간을 기록하세요. 십 초 미만이면 벽을 짚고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일차부터 사 일차까지 아침 양치 시 왼발로, 저녁 양치 시 오른발로 서세요. 처음에는 십 초씩만 해도 충분합니다. 불안하면 세면대를 한 손으로 가볍게 짚으세요. 오 일차 눈을 감고 오 초간 버티기를 추가하세요. 반드시 벽 가까이에서 하세요. 육 일차와 칠 일차 부드러운 매트 위에서 시도해보세요. 불안정한 표면이 균형 도전을 높입니다. 일주일 후 다시 측정하면 분명한 향상을 느낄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십이 주간 지속하면 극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이미아 리서치 리뷰에 발표된 연구는 균형과 근력 운동을 통합한 프로그램이 낙상 위험을 개선하고 신체 기능을 향상시킨다고 확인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meta-analysis는 다면적 낙상 예방 프로그램이 낙상률을 이십 퍼센트 감소시킨다고 보고합니다. 십이 주 후 당신은 삼십 초 이상 한 발로 버틸 수 있게 될 것이고 이는 생존율을 극적으로 높이는 신호입니다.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급성 어지럼증이나 현기증이 있을 때는 하지 마세요. 전정 질환이 의심되면 먼저 의사와 상담하세요. 둘째, 파킨슨병이나 다발성 경화증 같은 신경학적 질환이 있다면 물리치료사의 지도를 받으세요. 셋째, 처음에는 반드시 벽 옆에서 하세요. 넷째, 넘어질 위험이 있는 물건은 주변에서 치우세요. 다섯째, 균형이 급격히 악화되거나 설명할 수 없는 낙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균형은 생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British Journal of Sports Medicine의 연구가 명확히 보여주듯 십 초 한 발 서기 능력은 단순한 균형 테스트가 아니라 생존 예측 지표입니다. 매일 양치질하는 사 분, 이 시간을 생명 연장 훈련으로 바꿔보세요. 처음에는 불안정하고 어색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주만 지나면 몸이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소뇌가 재배선되고 고유감각 수용체가 민감해지고 균형 근육이 강화됩니다. 십이 주 후 당신은 계단을 오르내릴 때 훨씬 안정적이고 버스에서 흔들릴 때도 쉽게 중심을 잡고 겨울 빙판길에서도 자신감 있게 걸을 수 있게 됩니다. 낙상 위험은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생존율은 극적으로 높아집니다. 오늘 저녁 양치질부터 시작하세요. 한 발로 서서 이 분을 보내는 것, 이것이 당신의 생명을 구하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습관입니다.